네, 7세트 경기 캑터스 밸리에서 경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테란전 무패 3연승을 이어나가고 있는 더갤럭시 클랜의 선형대 수학 선수를 잡기 위해서 인트로 클랜의 저그가 나왔습니다. 자, 운영으로도 올인으로도 잡을 수 없는 자, 선형대 수학 선수. 자, 경기 시작했고요. 자, 먼저 보이시는 화면 더갤럭시 클랜의 선형대 수학 선수, 자, 빨간색 저그 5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맞서는 자, 그를 잡기 위해 특별히 출전한 자, 인트로 클랜의 바코드 저그. 자, 파란색 저그고요. 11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대각선 매칭 양 선수 모두 선산란못 빌드를 해주고 있고요. 자, 일단 바코드 선수가 조금 더 가난하게 빠른 타이밍에 산란못을 준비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저글링 16기. 자, 선형대 수학 선수는 앞마당을 가져갑니다. 자, 일단 양 선수가 대각선 매칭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바위를 주고 있고요. 자, 일단은 저글링이 한시라도 빨리 나가서 상황을 견제해줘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만, 저글링 출발이 이런 식으로 늦어지게 되면은 안 그래도 대각선이라서 가는데 한참 걸리는데. 자, 일단은 수학선수 역시 저글링이 뜁니다만은 자, 대각선이 아니라 자신의 가로 방향으로 뛰고요. 자, 바코드 선수는 자, 대각선 방향으로 정확하게 뛰어옵니다. 자, 상대방의 앞마당을 확인. 자, 대사촉진 연구까지 약 10초 정도가 남았고요. 자, 수학 선수도 맹독충 둥지를 건설해줍니다. 자, 앞마당이 완성이 된 수학 선수.
자, 6개의 저글링이 대각선 방향으로 뛰어줍니다. 자, 순식간에 싸먹히는 수학 선수의 저글링들. 자, 여왕까지 피해를 받을 수 있는 상황. 자, 여왕까지 정리가 됩니다. 자, 일단은 앞마당의 체력은 많이 빠져있는 상황. 자, 일꾼과 함께 자, 저글링 맹독충을 동원해서 자, 바코드 선수의 저글링을 막아내주려는 수학 선수. 자, 일꾼 10기가 잡히게 됩니다. 일단 맹독충이 자, 저글링을 모두 정리해주는데 성공했습니다만은 굉장히 가난해져버린 선형대 수학 선수. 자, 일단 앞마당을 지킨 거는 정말 불행 중 다행이긴 합니다만 게임이 굉장히 많이 기울었습니다. 일단 맹독충 둥지를 건설해주는 바코드 선수. 자, 일단은 먼저 맹독충을 보유한 쪽은 선형대 수학 선수이기 때문에 일단은 상대방의 맹독충 둥지가 완성되기 전까지의 공격권은 선형대 수학 선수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신도 똑같은 피해를 줘야 해요. 자, 일단은 저글링과 맹독충을 소수 잡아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일벌레를 보충할 생각이 없는 선형대 수학 선수 계속해서 저글링만을 충원해주고 있습니다. 자, 최소한 앞마당이라도 깨고 빠져야 하는데, 아, 저글링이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결국 집으로 돌아오는 저글링들. 자원 채취율에서 너무나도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자, 저글링 한 기 한 기를 뽑는데 너무나도 오랜 시간이 필요한 선형대 수학 선수. 앞마당을 지키기조차 굉장히 힘들어 보이고요. 자, 맹독충 고치를 점사로 파괴시켜줍니다. 자, 일단 맹독충. 자, 소수의 저글링이 피해를 받았고요. 자, 자신의 맹독충 고치는 완성이 되지 못합니다. 자, 결국 GG. 자, 이렇게 해서 선형대 수학선수의 3연승을 끊어내는데 성공한 인트로 클랜의 바코드 저그.